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충청남도 아산시 탕정면 갈산리 탕정 일반산업단지 내에 아산탕정지구 D1-1블럭, 아산탕정지구 D1-2블럭, 아산탕정지구 D2-1블럭, 아산탕정지구 D3-1블럭, 아산탕정지구 D3-2블럭의 호반써밋 그랜드마크는 아산탕정지구 총 5개 단지에 총 3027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의 그랜드타운이 조성이 됩니다. 호반건설이 시공하는 호반써밋그랜드마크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호반써밋 그랜드마크가 들어서는 아산탕정지구는 삼성 디스플레이시티와 인접해 입지 여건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아산탕정지구는 지하철 1호선 탕정역이 내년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탕정역이 개통이 되면은 KTX, SAT를 이용할 수 있는 천안 아산역까지 한정거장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서울 및 수도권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호반써밋 그랜드마크가 들어서는 충남 아산시는 비규제 지역으로서 전국 청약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 후 6개월 이상으로 예치금 조건이 충족된 만 19세 이상이면 1순위 청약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청약 재당첨 제한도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호반써밋 그랜드마크는 1군과 2군으로 분리해서 분양을 시작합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군별로 1개 블럭씩 중복 청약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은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3년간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 구조나 설계, 이미지 등은 소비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개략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인허가 시와 준공 시에 변경 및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1-1블럭의 건축 규모는 지하 2층에 지상 28층입니다.
세대수는 756세대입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1-1블럭의 평면 구조는 84A 타입, 84B 타입으로 84형의 평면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1-1블럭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일은 1순위 청약은 12월 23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순위 청약은 12월 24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2021년 1월 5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1-1블럭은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1-2 블럭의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8층입니다. 세대수는 817세대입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1-2 블럭의 평면 구조는 59A 타입, 59B 타입, 84A 타입, 84B 타입으로 소형 중형대의 다양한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1-2 블럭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일은 12월 22일입니다. 1순위 청약은 12월 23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순위 청약은 12월 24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2021년 1월 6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1-2 블럭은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2-1 블럭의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8층입니다. 세대수는 662세대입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2-1 블럭의 평면 구조는 74A 타입, 74B 타입, 84A 타입, 84B 타입으로 중형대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2-1 블럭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일은 12월 22일입니다. 1순위 청약은 12월 23일입니다. 2순위 청약은 12월 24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2021년 1월 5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2-1 블럭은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3-1 블럭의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8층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489세대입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3-1 블럭의 평면 구조는 59A 타입, 59B 타입, 84A 타입, 84B 타입으로 소비자 선호도가 좋은 소형 중형대의 다양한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3-1 블럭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은 12월 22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1순위 청약은 12월 23일입니다. 2순위 청약은 12월 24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2021년 1월 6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3-1 블럭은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3-2 블럭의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8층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489세대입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3-2 블럭의 평면 구조는 59A 타입, 59B 타입, 84A 타입, 84B 타입으로 소비자 선호도가 좋은 소형 중형대의 다양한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3-2 블럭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일은 1순위 청약은 12월 23일입니다. 2순위 청약은 12월 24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2021년 1월 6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 D3-2 블럭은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호반써밋 그랜드마크의 주변은 이순신대로가 인접해 있고 아산에서 천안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안 시내 및 서울 수도권으로의 이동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단지 인근에 1호선 탕정역이 예정이 되어 있고 KTX SAT 천안 아산역이 인접해 있습니다. 호반써밋 그랜드마크의 교육 환경은 도보통학이 가능한 탕정 미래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남측에 학교 용지가 예정이 되어 있고 인근에는 충남 삼성고등학교, 충남 외국어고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호반써밋 그랜드마크의 생활 인프라는 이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갤러리아 백화점 등 천안 아산 역세권 중심 상업지구 이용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호반써밋 그랜드마크는 증설 예정인 삼성 디스플레이 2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호반써밋그랜드마크는 계약일자는 당첨자 발표일 이후 2021년 1월 19일부터 26일까지 8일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산 탕정지구의 5개 블럭에 조성이 되는 호반써밋그랜드마크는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안락스위첸 분양 관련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락스위첸은 지하 2층, 지상 37층에 총 2개 동입니다. 안락스위첸은 아파트는 220세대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은 14실입니다. 아파트의 평면 구조는 84타입, 101타입으로 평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동네와 센텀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안락스위첸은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안락스위첸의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